오늘 그 덩어리 고기를 잘 썰어갖고 너네가 맛있게 먹어주면 돼.
예. 근데 그러면은 저기 좀 차갑지 않아요 지금?
와.
안 차가워 그거야.
아, 그래요?
어, <laughs> 보온 이거야.
방금 해온 거예요 그러면?
나 오늘 새벽 세 시부터 구웠거든?
아, 진짜요?
아야. 안녕하십니까.
오늘 어떤 요리죠?
오늘은 아메리칸 스타일, 텍사스 스타일 바베큐를 준비했습니다.
예. 와, 텍사스 스타일 바베큐.
와.
텍사스 스타일.
어, 여기서 바로 해주시는 거예요?
아니, 그 해갖고 왔고?
우와.
사실 해갖고 왔고, 잠시만요. 여튼 오늘 이제
예. 아, 오늘 정확히 말하면 일단은
아메리칸 바베큐.
와.
아메리카 바베큐 고기 고기 퍼레이드죠.
네. 그래, 고기 퍼레이드죠.
아.
고기 퍼레이드.
오늘은 진짜 너 야채 먹는 거 보니까 내가 이제 그 야채가 아까워서 야채 하나도 안 갖고 왔어.
네. 예. 형님 저 야채 잘 먹어요.
저 야채 먹는데.
아,
아니, 왜 야채 안 먹었노?
저희 야채 잘, 야채 잘 먹어요 이제. 마, 많이 먹어야 돼가지고.
아, 근데 오늘은 없다 이거죠?
예.
오늘은 오늘은 야채가 없고요.
괜찮습니다.
요즘 이제 쌈 있으면 쌈 다 먹고 이제 건강 건강식 하필.
이게 야채 없는 건 얘 때문이에요.
예.
아, 진짜 맞아.
아,
그래도 좋다.
마달못.
그래도 좋다.
오케이.
고기 몇 종류 뭐, 몇 종류인가요?
오늘은 고기를 네 종류 준비했습니다.
와, 네 종류.
어.
예, 제가 고기를 준비했고요. 오늘 고기 준비한 부위는 일단 제일 유명한 이제 브리스킷, 차돌양지, 이제 차돌양지라고 소 하나 준비했고,
와우. 와우.
소.
pulled pork를 하려고 했는데 이게 이게 내가 뜯어봐야 돼.
예.
뜯어봐야 되니까 그 뜯어봐야 되는 그 pulled pork용 고기 하나 하고, 그리고 양다리, 양다리 준비했고, 그리고
너무 맛, 아, 너무 기대돼.
와, 씨.
돼지 이제 baby back rib이라고 하죠.
예.
등갈비, 등갈비 이렇게
대박.
등갈비. 등갈비 아웃백 가면 먹을 수 있는 거.
이렇게 준비.
와, 너무 맛있겠다.
너무 좋아요.
이게 이 소스는 이제 제가 진짜 좋아하는 소스인데 이거 이거 찍어
네.
너무 맛있겠다.
드시면 이렇게 이거 코스트코에서 살 수 있거든요.
네네.
아,
일단 소스 좀 찍어 먹을 때 좀 준비할게요.
쫀득님 머리 왜 저러냐고. 오, 냄새!
와, 근데 냄새가 진짜.
미국의 냄새가 나요.
그니까.
일단 컬러는
와, 이씨.
컬러는 기가 막히죠.
대박, 대박.
와, 냄새 미쳤다. 와.
너무 설레.
아, 단면 보여주세요, 형님.
네, 일단 커팅을 한번 해보죠.
나 지금 침이 계속 줄줄 나와요. 미치겠어 지금.
음. 오,
와.
잠깐만. 이거 딴 데, 이거는 좀 딴 데 찍어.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빨리 밥 주세요!
<laughs> 햇반 있어, 집에?
없어. 탄수화물 금지, 금지.
잠깐만, 이제 넣고. 어.
뚠뚠 뚜루뚠. 뚜두두.
오, 잘 찢어진다, 잘 찢어진다. 오, 오.
와!
나 왜 이제 불렀어? <laughs> 아니, 진짜.
어, 미쳤다.
와.
와, 씨.
일단 일단 좀만 담을게. 이 정도만 담을게.
아직 아니에요?
아, 일단 먹어, 일단 먹어, 일단 먹어.
우와!
한번 드셔보시고 평가를 한번 해주세요.
껍질.
네.
난 안쪽.
레시피는 일하는 용형 유튜브에 나올 겁니다. 어때요? 미국이 좀 느껴져요?
훨씬 좋아요.
텍사스가 좀 느껴져요?
텍사스 저리 가라. 너무.
가 입에서 사라져요. 향이 일단 어 잠깐만.
음.
너 빵 먹지 마라. 분명 아까 얘기했다.
탄수화물 금지 금지.
음, 감사합니다.
먹을 거야? <laughs>
아 이거 못 참겠다 이거는. 야, 탄수화물 조금 먹으라 했어. 내가 뭐 선수도 아니고.
아, 그렇지.
아,
<laughs>
선수도
내가
웃기고 있네.
아니고.
뭐 선수도 아니고 이거 이 정도면 괜찮잖아.
웃기고 있네. 아,
어때? 괜찮아? 그리고 그만.
왜?
<laughs> 그만. 다음 거.
아, 이거 먹어.
<laughs> 다음 거.
이거 먹어.
닥쳐. 다음 거.
오. 우와!
우리 브리스킷.
만화에서 본 비주얼.
와, 브리스킷 미쳤다.
와, 육즙이
와, 육즙 미쳤다 진짜. 저 유튜브에서 봤어.
만화에서 봤어.
유튜브에서만.
그리고 일단 일단 중앙을 한번 까드릴게요.
오. 저 이런 거 보면 소원이 있었어요.
뭐?
한 입 크게 베어물어. 와, 진짜 미친.
여기 이, 이쪽 맛있겠다.
어, 감사합니다.
와,
이건 이건 저도 한입 하겠습니다. 음.
아니, 말이 안 되잖아.
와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아, 고기에 고기를 싼다고? 이거를 이렇게 한 다음에 내가 지금 이걸 안 버렸잖아. 이, 이, 여기 여기 위에 이게 육즙이잖아. 육즙을 소스처럼 뿌리는 거야. 이 딴 게 gravy가 아니거든. 이게 gravy거든. 아, 네네.
음.
마음에 들어?
그리고 이거가 너무 맛있어.
응.
네, 이 육, 이, 이, 예, 육즙.
이, 이 소, 뭐라 그러죠? 육즙?
응, 네, 육즙.
육즙이 소스에 필요가 없어 진짜. 끝 부분에 이제 지방 부분인가 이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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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방.
와, 미쳤어 진짜.
음, 너무 맛있어.
와,
자, 이제 등갈비입니다.
와.
아니 미친.
아.
와, 보여줘야 된다 이거. 와,
장시간 해야지만 나올 수 있는 컬러입니다.
와 색깔 와, <laughs>
장시간
여기 육즙 뚝뚝 떨어지는 거 봐.
여기 뚝뚝 떨어지는 거 봐.
제일 맛있는 부위를 드릴게요.
세상에. 어지러워요. 와!
와, 우와. <laughs> 네.
전 이거를 좀 호주 스타일로 하거든요.
이야.
그러면 이게 한 개씩 안 나와요. 이게 두 개씩 나옵니다.
한국은 하나씩인데.
아, 그니까.
예.
우와! 어, 짜잔. 하나인데 이렇게 두꺼워요.
아, 그니까. 아니, 살이 왜 이렇게 많아요?
어머, 어머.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맛있어, 이거?
음, 음.
이걸 rub이라고 그러거든요. 겉에 바르는 거. 겉에 바르는 거 rub이 다 틀려요.
다르네, 맛이.
네.
음.
이건 좀 달, 달달해.
음.
그리고 진짜 부드러워요. 아니, 보통 등갈비가 좀 질기잖아요, 사실.
음. 이게 이거 먹는 단면만 보면 뼈를 보면 알아요. 뼈에 살이 한 점도 안 붙으면 진짜 연한 거예요.
그니까 미쳤어요, 진짜로.
음, 맛있어.
아, 왜 이렇게 달달, 달달한 게 왜 이렇게 맛있지?
이거 달달한 거는 내가 맨 마지막에 꿀을 뿌려서 이제 엿,
아,
꿀도 뿌린 거예요?
예, 꿀을 뿌리면 돼요.
음.
와, 미쳤다. 아니, 등갈비 미쳤네, 형님.
음.
어쩐지 꿀맛이네.
이제 마무리로 양다리 남았어요.
양다리요?
이거는 안 자를 거예요.
아,
왜냐면
들고 먹는 건가요?
그리고 나왔습니다.
와!
제가 진정한 의미의 만화고기를
대박. 고기를,
와!
나왔습니다. 만화고기.
<laughs> 고기를 들고 먹어, 너가.
와!
이게 만화고기입니다.
와, 이 붙인 거예요? 고기를?
아니지.
그냥 그대로.
그냥 그대로?
그냥 이 형태야.
아, 진짜요?
어, 이 형태야. 이거는
와!
와, 귀여워.
와! 와.
맛있겠다.
먹어볼게요.
네.
와, 나 이 살다 살다 이런 걸 먹어보네. 어떻게 먹어야 돼? 그냥
그냥 뜯어. 그냥 먹어. 어, 어, 잘 뜯겨.
음, 음, 맛있어.
맛있지.
고기가 진짜 먹었네.
아니, 그건 그럼 제가 좀 썰어드릴게요. 그걸, 그걸 제가 좀 썰어.
어, 네. 저, 저 짜, 먹으면.
네.
<clears throat>
이 그 양고기의 특유의 그 쫀, 향, 향도 있고
향이 조금.
향이 너무 좋아.
그 쫀득쫀득한 그 부분 있잖아요. 양고기 먹으면 진짜 미쳤어요.
음. 음. 이게 얼마나 잘 익었는지 보여드릴게요. 그냥 분리가 됩니다.
와!
이렇게 분리가 돼요.
브리스킷 제일 맛있어요.
아, 그러면은 드시다가 제가 다 썰어드릴게요. 오늘 이거 다 드시고 가셔야 돼요.
네?
다 드시고 가셔야 돼요.
근데 일단 전체적으로 다 너무 부드러워요, 진짜. 미쳤습니다, 진짜.
부드러운 거 인정. 음,
입에서 딱 씹으면 없어져.
음, 음.
묻혔다. 뭐라 말을 표현할 수가 없네. 너무 맛있어가지고.
너무 맛있어요.
음.
이 그 단짠단짠의 조화가 너무 잘 돼 있어요, 진짜.
음.
음,
이거 맥주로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그니까.
<gasps> 음,
와. 요리 이거 반탱이 싸가야.
음, 그럼요. <laughs> 안 싸줘도 내가 가져갈 거예요. <laughs>
와.